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집에 하루종일 있는 날인데요. 제가 평소에 집에서 뭘 하는지, 집순이가 도대체 집 안에서 뭐하고 지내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늘 날씨가 비가 계속 와서 잠자기 좋은 날씨네요. 그래서 이렇게 인형이랑 뒹굴뒹굴 하고 있습니다. 일어날 수가 없어요. 우와. 우와. 이게 아니. 이 친구가 얼마 전에 저희 집에 새로 왔는데 얘가 햇빛을 되게 좋아한대요. 햇빛을 못 보면은 여기 이것처럼 이렇게 못생기게 자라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를 밖에 내보내줘야겠어요. 근데 오늘 햇빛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햇빛 많이 봐라. 그리고 지금 쓱배송이 온 게 지금 문 앞에 있거든요. 그거를 꺼내서 정리를 해야 해요. 아이고! 귤 하나 먹고 정리를 할 거예요. 뭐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계란. 계란이랑 파프리카. 제가 다이어트를 결심해서 이번에 좀 야채 같은 거를 많이 샀어요. 샐러드 해먹을 양상추, 바나나, 그리고 호박고구마. 네, 치맛살구이고요. 제가 요즘 음식 하나에 꽂혀서 그거를 해먹기 위해 샀어요. 그리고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가 왜 별로 안 빨간 것 같지? 약간 갈색 같은데. 뭔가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습배송 시키면은 야채가 별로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근데 너무 무거우니까 어쩔 수 없죠. 간식으로 산 컵누들, 올리브오일, 요거트. 이 소래눈? 소화나무 이 요거트 진짜 맛있어요.
이제 얘네로 요리를 해봅시다. 아참, 제가 오늘 뭐 만드는지 얘기를 안 드렸네요. 제가 얼마 전에 숲속의 작은 집이라는 예능을 보기 시작했는데 거기에서 소지섭 씨가 토마토 스프? 토마토 양파 소고기 스프를 만들어서 드시더라고요. 제가 익힌 토마토를 되게 좋아해서 그거를 한번 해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 먹으려고요. 오이를 안 넣고도 해봤는데 그렇게 하니까 다 눌러붙어가지고 이렇게 오이를 두르고 양파, 소고기 순으로 넣고 이렇게 그냥 끓여주면은 물을 안 넣었는데도 물이 나오면서 스프가 된다고 해요. 왠지 오이를 잘못 넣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만큼만 쓰고 이만큼이랑 얘는 깍둑 썰기 해가지고 그냥 냉장고에 넣어둘게요. 입 심심할 때 간식으로 먹게. 완성! 숲속의 작은 집을 보면서 먹겠습니다.
숲속에서 살아본다면 조금은.
설거지를 다 했으니 이제 빨래를 해보겠습니다. 오, 빨래거리가 많네. 일 차 빨래.
아이고 힘들어라. 다음은 걸레질. 이 걸레는 이렇게 끝에 물통이 달려서 이걸 당기면은 물이 나가요. 그래서 이렇게 물걸레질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빨래가 다 돌아서 건조기를 돌려주려고요. 이거 며칠 전에 산 헤스티아 육 킬로그램짜리 건조기인데 아우 시끄럽다. 이거 진짜 좋아요.
커피랑 같이 이제 편집을 할 거예요. 편집할 때는 여기 이거 예쁘죠? 얘가 제 테이블이랑 똑같은 마블 대리석 모양인데 이게 무선 충전기예요. 그래서 핸드폰을 여기에 그 케이블을 꽂지 않고 이렇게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편집을 하다 보면은 핸드폰이 필요할 때가 가끔 있어요. 뭐 핸드폰 속에 있는 사진을 가져온다거나 충전 케이블이 지금 제가 편집하는 자리랑 좀 떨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생겨서 아주 편합니다. 그러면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스프만 먹어서 그런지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고구마를 먹을까 고민 중입니다. 네 시 반이거든요. 근데 고구마 먹고 나면 또 저녁 먹을 때 될 것 같은데. 참아볼까요? 어쩌지? 배고픈데. 몇 분을 돌려야 되지? 딱 때마침 건조기도 다 됐다고 울더라고요. 다 말랐나? 이게 스마트 건조로 하면은 두 시간이 다 안 말랐다. 두 시간이 설정되는데 이게 정확히 두 시간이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음, 삼십 분? 한 시간 더 돌립시다. 익은 건가? 일단은 세 개. 엄청 조그맣죠, 고구마가. 어, 내가 찌른 게 너무 선명하게 남았네. 먹어볼까요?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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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잘 익었다. 어떡해. 아, 뜨거워. 어, 뜨거워. 진짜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 역시 에어프라이어는 신이 주신 선물이야. 아주 입에서 살살 녹네요, 녹아.
음, 음. 아, 이제야 살겠네. 제가 세 개만 먹고 참을 수 있을까요? 좀 이따 저녁도 먹어야 되니까. 너무 한입거리네. 벌써 끝났어요. 오늘 저녁으로는 이거를 먹어볼 거예요. 스테이크는 처음인데 맛있을지 모르겠어요. 스테이크도 에어프라이어에. 이렇게 종이가 튀어 올라나와 있으면 종이가 타더라고요. 오, 대박 맛있겠어요. 빨리 먹고 싶다. 차려보겠습니다. 저녁은 닭가슴살 스테이크랑 어, 여기 whole grain 머스타드를 좀 덜어봤어요. 어떤 맛일지는 모르겠고. 그리고 <laughs> 파프리카가 너무 많죠? <laughs> 아까 점심때 먹었던 그 샐러드 똑같이 했어요. 진짜 간단하죠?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점심 먹을 때 보던 숲속의 작은 집을 계속 보면서 먹겠습니다. 음! 스테이크 소스가 없어서 걱정했는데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요.
날이 좋지 않아서.
설거지도 다 했고 이제 빨래를 개보겠습니다. 어? 택배가 엄청 많이 왔는데? 택배가? 택배가 왔는데 이거는 제 거 왔는데 무파사님에게 갈 택배가 저희 집으로 와버렸어요. 띠용. 오, 패딩을 유니클로에서 패딩을 선물을 해주셨어요. 저희 무파사님 패딩은 어떻게 하지? 이렇게 건조기를 한번 쓸 때마다 필터 청소를 해줘야 돼요. 헉! 대박 더럽다.
좀 쉬다가 다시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오늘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할 일이 좀 밀려서, 편집이 좀 밀려서 운동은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식단을 아주 잘 먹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그럼 저는 편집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나왔어요. 역시 샤워를 하고 나오면은 온몸에 힘이 다 빠지는 것 같아요. 배도 고프고. 배가 너무 고파서 오늘은 더 편집은 안 하고 자야겠어요. 차라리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뭐 좀 먹고 편집을 하던지 말던지. 배가 고픈 새벽은 일 효율이 정말 최악인 것 같아요. 적당히 배부른? 아니야, 너무 배부르면 졸리고 그냥 배가 고프지도 부르지도 않은 그런 상태에서의 새벽은 능률이 최고거든요. 저는 그때가 가장 일이 잘 되는데 오늘은 배고파서 실패. 내일은 지방을 좀 먹어야겠어요. 제 다이어트의 식이 플랜은 탄수화물을 줄이는 거예요. 지방까지 안 먹어버리면, 고기까지 안 먹어버리면 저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쌀과 멀리 해보려고요. 머리는 왜 말려야 하는 걸까요? 맨날 이렇게 탁 하면은 머리 감고 말려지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잘 준비를 마쳤습니다. 동동! 그럼 전 동동이와 함께 꿀잠 자보도록 할게요. 안녕!